네, 안녕하세요. 백영입니다. 네, 삼성스팩 네, 칠 호 상장일이죠. 네. 네, 가격이 많이 내려왔죠. 네, 어, 이만 원에 한 육백만 주 정도 걸려 있었는데, 네, 가격이 좀 내려왔고요. 네, 아홉 시 장은 시작됐고요. 아직 가격은 결정이 안 됐고, 네, 가격이 굉장히 많이 변동성이 크겠죠. 네, 하고 올라갔다가 만 칠천백오십 원에 네, 시가가 시작됐고요. 네, 어, 일단은 뭐 좀 지켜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뭐라고 <laughs> 얘기를 못 하겠어요. 이거는요. 네, 올라갈지 내려갈지, 어, 가늠할 수가 없으니까, 어, 일단은 조금씩 팔아야 될까요? 네. 일단은 만 육천사백 원에 한 다섯 주 팔았고요. 일단 받은 게 좀 있으니까, 네, 나눠서 팔도록 해야겠죠. 네, 이건 삼성 머스트 스펙이고요. 네, 가격이 내려왔죠. 삼성 스펙 사 호도 내려왔고, 어, 육 호도 내려왔고요. 예, 만 사천구백 원 저점을 찍고, 네, 계속 약간 올라가긴 했는데 뭐 별 의미 없는 반등 수준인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절반 정도 팔았고요. 한 서른두 주 정도 갖고 있는데 절반 정도 팔았고, 평균 만 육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에서 다 팔았고요. 어, 한 열여섯 주 정도 남았는데, 네, 그거는 좀 더 지켜보고 혹시나 만 오천 원 선을 이탈을 하면은, 네, 갖다 버리는 걸로 <laughs> 해야 될 듯 합니다. 네. 전 균등과 가족 계좌 균등과, 네, 한 일억 정도 청약을 해가지고, 네, 받은 거고요. 어, 뭐 이 정도 선에서 팔았다 그러면은 서른두 주니까 한 십육만 원 정도, 수수료 빼고 한 십오만 원, 십육만 원 정도, 네, 남은 것 같은데, 네, 은행 이자보다는 많죠. 네. 일단 예전처럼 뭐 따상을 가가지고 며칠 동안 연상을 해가지고, 네, 뭐 다섯 배, 여섯 배 정도 수익을 주는 그런 일은 나타나진 않았고요. 뭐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, 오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, 네, 수익을 준 거는 뭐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높은 수익이긴 하지만, 네, 눈높이가 많이 낮아져 있는 상황에서 뭐 오늘 장이 끝나고 뭐 이렇게 계속 가다가 오늘 장이 끝나고 내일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사실 뭐 개미털기 한 다음에 세력들이 모여가지고, 네, 으쌰으쌰해서 올릴 수도 있겠죠. 아니면 뭐 계속 이렇게 흐지부지 하다가 흘러내릴 수도 있고, 분명한 거는 다른 삼성 스펙보다는 아직은 낮은 수준이라는 거죠. 네. 네, 하여간 뭐 청약한 분들은, 네, 축하드리고요. 다들. 네, 어, 다들 뭐 한우 외식 정도는, 네, 확보했을 거라고 <laughs> 네, 믿어 의심치 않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